안녕하세요. 천신 백마장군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뱀띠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양력으로는 십이월이지만 음력으로는 십일월 쥐달이라고 하죠. 그래서 뱀띠 분들은 어, 뭐 우리가 저희가 흔히 말하는 동지가 지나서 본다 그러면 내년 운세로 이렇게 봐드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 이제 스물두 살인 분이 내년 되면 스물세 살, 서른네 살인 분이 서른다섯 살, 마흔여섯 살 분들이 마흔일곱 살, 오십여덟 살 분들이 오십아홉, 칠십인 분이 칠십일, 팔십두 살인 분이 팔십셋이죠. 근데 전체적으로 운세를 본다 그러면 우리 토끼 대운년에 우리 뱀띠 분들 축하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운세가 강세일 수가 있어요. 올해 뭐 준비를 하시는 분, 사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 뭐를 차를 사시려는 분, 집을 사시려는 분, 그리고 뭘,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죠. 문서상으로. 그래서 이런 좋은 소식이 있을 수가 있고요. 마흔일곱 살, 이제 뭐 올해는 마흔, 임인년이니까 마흔여섯이지만 이제 동지를 지난 마흔일곱, 성주운 들으셨으니까 동지 지나고 나서 성주운 받으시고요. 왜냐면 성주운 안 받게 되시거나 그러시면 좀 몸에 라든지, 어, 안 그러면 집안으로, 안 그러면 나로 사고로 뭐가 시끄러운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십여덟, 올해는 오십여덟인데 내년에는 오십아홉이죠. 이분들도 운은 좋아요. 운은 좋고 문서상이 좋은 소식이 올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뭐냐면 사고수를 조심하시고 집안의 우한 가마, 어, 그리고 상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어, 그러니까 외가부리도 그렇고 친가부리도 양쪽으로 보시면 되고요. 스물두 살에 준비하시는 우리 애기분들도 내년에는 합격운, 그리고 뭔가 취직운, 그리고 내가의 이동의 변동, 타국으로 나갈 수 있는 운이 이렇게 있다는 거, 어, 이런 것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서른네 살인데 올해는 내년에 서른다섯이죠. 이분들도 문서상의 운이 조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달, 월, 시에 따라서 약간씩은 다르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우리 뱀띠 분들이 조금 운세가, 어, 왜 강세 있는 분들이니까 인연부가 들어온다든지 집으로 청약이 된다든지, 안 그러면 새로운 집터전을 마련하든지, 안 그러면 사업을 한다든지, 안 그러면 영업으로서 이득을 본다든지, 그리고 취직해서 어, 예를 들어 승진을 한다든지, 그래서 하여튼간 그런 게 조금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어, 어, 그리고 칠십 살, 팔십이 세 이런 분들도 이제 내년에는 칠십일, 팔십삼이시죠. 네, 이분들도 조금 건강상으로는 좀 유의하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예를 들어 아직까지는 건강에 이상이 없어요. 이런, 이런 분들도 조금, 어, 얘를 관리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손이나 문서상, 그리고 내가 뭔가의 문서를 칠십 살 분들은 문서도 확장한다든지, 안 그러면 뭐를 여러 개를 두세 개를 있는 걸 정리하셔서 한목으로 뭉친다든지 뭐 이렇게 준비하시는 과정도 있고요. 또 건강상에는 어, 요때쯤에는 내가 뭐를 하, 갖고 있었는데 미-, 수술을 할까 말까 이런 미뤘던 분들은 수술을 내년쯤으로 준비하시는 것도 괜찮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뱀띠분들 올해 마흔여섯이 마흔일곱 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운이 들어왔어요. 인생에 있어서 두 번째 대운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사람마다 자 삼 년이 들어올지 일 년이 들어올지 칠 년이 들어올지 오 년이 들어올지 십 년이 들어올지는 몰라요. 근데 그걸 운을 받으면 그게 나와요. 너는 무슨 운이 들어왔구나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운을 안 받게 되면은 아, 뭐 운이 들어왔으니까 좋지 않나요? 이렇지만 운을 못 받았을 경우는 뭔가 나한테 스크래치가 분명히 나거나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사고수, 안 그러면 내 몸에 칼을 대야 되는 수전이 있기 때문에 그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웬만하면은 인생의 두 번째 운이 들어오는데 꼭 받으시고 가세요. 동지가 지나시면 저 운 받아주세요 이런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아마 바-, 이 뱀띠 분들은 신가물이 굉장히 많아요. 달, 월, 시에 따라서. 그래서 굉장히 남들에 비해서 예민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좀 촉도 좀 세시고, 그리고 우리 이제 여자분들도 일 부 종사, 이 부 종사, 삼 부 종사가 힘든 사주도 많아요. 그리고 팔자가 굉장히 드세다 그러죠. 그리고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게 있고, 그 예를 들어 뱀띠여도 그 예를 들어 예술 예체능이나 안 그런 관운이 있으신 분도 분명히 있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기복이 좀 많아요, 이런 분들이. 그래서 요거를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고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스물두 살 이런 분들은 집안에 여유가 되거나 그러면 아마 유학을 준비하시거나 안 그러면 좀 업그레이드를 좀 시키거나, 그리고 학문을 좀 지식을 넓혀서 공부를 조금 매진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훗날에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뱀띠 분들에 대해서 여기까지고요. 내년에는 그래도 뱀띠가 전체적으로 강세예요. 근데 그거를 초에 동지가 지나면서 안 좋은 거는 횡수매기로 좀 풀어내시고, 안 그러면은 사업이나 영업자들은 좀 이렇게 해서 조금 신령님이나, 어, 조상님 전에 좀 대우하셔서 좀 뭔가 변형을 좀 주시고, 운이 들어오신 사람은 운을 왜 기회를 놓쳐요? 내가 받아서 그 운을 받아서 확 일어나는 것도 괜찮으신 방법이고요. 또 하나는 십 년 대운이 들어와서 내가 그냥 힘들게 가느니, 어, 조금 점핑하면서 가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아, 늘 항상 지원해주고 응원해주시는, 어, 분들 때문에 제가 또 열심히 또 이렇게 활동을 할 수가 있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 또 이제 찬바람이 부니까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독감, 코로나, 그리고 재유행 되는 거 맞고요. 그리고 지금 또 다르게 또 변이가 또 계속 될 것이니까 조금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마스크 꼭 끄셨으면 좋겠고요. 환절기라 노인분들 기관지 천식, 폐 이런 쪽으로 관리를 좀 잘하셨으면 좋겠고, 젊은이들도 어 이런 걸 조금 관리를 조금 소홀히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어 독감이라는 게 조금 올 때는 심하게 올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건강 주의하십시오.